속보. 정말 축구협회 최악 중의 최악. 홍명보 위약금 가관, 홍명보 연봉도 문제지만 연봉만 문제 아냐 위약금부터 최악 중의 최악. 문화체육관광부가 홍명보 축구대표팀 감독 선임 파문과 관련해 대한축구협회에 대해 감사를 하기로 확정했다. 문체부 관계자는 19일 통화에서 전날 장미란 제2차관이 기자들을 만나 감사 실시를 언급한 시점부터 감사가 확정됐다고 보면 된다고 밝혔다. 이는 연합뉴스가 보도했다. 장 차관은 전날 국회를 방문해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대표와 축구대표팀 감독 선임 논란과 관련한 대화를 나눈 뒤 취재진과 만나 많은 분이 축구협회가 제대로 운영되고 있는지 궁금해한다. 감사를 통해 국민들의 의문점을 해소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다 고 말했다. 문체부는 서면으로 축구협회 감사에 들어갔으며 직접 축구협회로 가 감사하는 실지 감사를 언제 실시할지는 정해지지 않았다. 문체부는 앞서 15일 축구협회의 운영, 대표팀 선임 과정에 부적절한 부분이 있는지 조사하겠다는 방침을 언론을 통해 밝힌 바 있다. 축구협회에 대한 기초조사를 진행하던 문체부는 방침을 밝히고서 사흘 만에 감독 선임 과정 등의 문제의 여지가 있어 보인다는 판단을 내리고 감사로 전환하기로 결정했다. 축구협회는 정부나 지방자치단체로부터 10억 원 이상의 재정 지원을 받는 공직유관기관단체에 해당해 문체부 감사 대상이다. 문체부 관계자는 대표팀 감독을 감사하겠다는 게 아니라 홍 감독 선임 절차도 축구협회 운영에 포함되는 만큼 그 과정이나 절차가 축구협회 내부 규정을 준수했는지 보겠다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관계자는 또 축구협회 예산이 투명하고 정당하게 집행됐는지도 보겠다 고 말했다. 축구협회는 문체부 감사에 성실히 임하겠다는 입장이다. 축구협회 관계자는 아직 문체부로부터 연락을 받지는 못했다 면서 조사 요청이 오면 성실히 임하겠다고 말했다. 지난 2월 위르겐 클린스만 전 감독이 경질된 뒤 5개월 넘게 새 사령탑을 물색하던 축구협회는 지난 7일 2014년 브라질 월드컵까지 대표팀을 지휘했던 홍명보 감독에게 지휘봉을 맡기기로 했다. 외국인 감독을 알아보다가 뚜렷한 이유를 밝히지 않은 채 한국인 감독을 선임한 점, 홍 감독이 대표팀의 생각이 없는 듯한 태도를 취하다가 갑자기 180도로 자세를 바꾼 점 등을 들어 팬들은 협회의 결정을 거세게 비판하고 있고, 이는 결국 문체부 감사로까지 이어졌다. 감독 선임 작업을 한 축구협회 국가대표전력강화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한 국가대표 출신 박주호 해설위원이 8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감독 선임 절차에 문제가 있었다고 지적하는 영상을 올리면서 파문은 더 확산했다.
이어 박지성 전북 현대 디렉터, 이영표 해설위원 등 은퇴 선수들뿐 아니라 아직 현역인 구자철, 제주까지 언론 인터뷰와 소셜미디어를 통해 축구협회를 비판하고 나섰다. 축구협회는 박 위원이 전력강화위원 업무와 관련한 비밀유지 서약을 어겼다며 법적 대응을 검토했으나 결국 공식적인 대응은 하지 않기로 했다. 2. 사리사욕으로 얼룩진 KFA, 20년 전과 달라진 것 없다. 어떻게든 감독 자리에 앉으려는 사람 많다. 안정환, 48, 이 폭로한 20년 전이 암투와 박주호, 37가 이야기한 현재 대한축구협회의 모습은 크게 다르지 않았다. 과거 국가대표 축구선수로 활약했던 안정환 해설위원은 지난 18일 자신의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 영광아 억울해하지 마, 진실은 언젠가 밝혀지고 다 알게 될 거야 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시했다. 해당 영상에는 안정환을 비롯해 김남일, 조원희, 김영광이 출연해 K리그를 비롯해 2006 월드컵과 관련된 이야기를 풀었다. 성남FC 시절 감독과 선수로 만났던 김남일, 김영광의 이야기로 시작한 해당 영상 중반부엔 2006 피파 독일 월드컵과 관련된 대표팀 이야기가 나온다. 2004년 4월 지휘봉을 잡은 조 본프레레 감독이 2005년 8월 사임 의사를 밝혔고 그해 9월 딕 아드보카트 감독이 선임된 상황이었다. 아드보카트 감독이 이끈 한국은 2006 월드컵에서 조별리그 1승 1무 1패의 성적으로 16강 진출에 실패했다. 안정환은 당시 상황을 회상하며 사람들은 본프레레 감독 커리어가 다른 감독에 비해 떨어진다고 생각했던 것 같다 라고 말한 뒤 확실하진 않지만 그때 본프레레를 어떻게든 자르고 감독 자리에 앉으려는 사람이 많았다 라고 당시 내부 분위기를 폭로했다. 그러자 김남일은 그때 어떤 느낌이었냐면 감독이 두 명이었다 라며 감독 이외에도 선수단에 의견을 냈던 인물이 있었다고 말했다. 지난 2005년 당시 네덜란드 축구 전문지 풋발 인터내셔널과 인터뷰를 진행했던 본프레레 감독은 나는 한국을 최고 수준으로 만들었지만 KFA 기술위원회는 항상 경기 2주 전에 선발 명단을 제출할 것을 요구했다 라고 밝힌 바 있다. 그는 그들이 원하지 않는 선수를 명단에서 빼는 등 나를 도와주기는커녕 계속 곤궁에 빠뜨렸다 고 주장했다. 대표팀 논란은 여전히 진행 중이다. KFA는 지난 7일 축구국가대표팀 차기 감독에 홍명보 감독 울산 HD 감독을 내정했다 라고 알렸다.
뒤이어 13일 KFA는 이사회 승인을 통해 홍명보 축구국가대표팀 감독을 공식 선임했다. 홍명보 감독은 코칭 스태프 구성에 들어간다 라고 공식 발표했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 경질 이후 5개월 동안 감독을 찾아 나선 KFA는 전력강화위원회를 꾸려 수많은 외국인 감독과 접촉했고 실제로 한국 감독직에 크게 관심을 보인 이도 있었다. 하지만 KFA는 홍명보 감독을 택했다. 논란이 많았던 결정이다. 전력강화위원으로 활동했던 전 국가대표 축구선수 박주호는 본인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1시간가량 열변을 토하며 절차상 문제를 제기했다. 당시 박주호는 임시감독 자리를 두고 자신이 하겠다고 욕심내는 인물도 정강위 내부에 있었다. 앞에서 말하진 못하고 뒤에서 이야기했다 라는 충격적인 이야기도 전했다. 대표팀 감독을 찾기 위해 일해야 하는 정강위에서 사리사욕을 탐하는 인물이 있었다는 것. 안정환이 밝힌 이야기의 당시인 2005년 이후로 약 20년이 시간이 흘렀지만 KFA 내부엔 사리사욕을 위해 일하는 일부 인물들이 여전히 남아있다. 20년 동안 자정작용이 이뤄지지 않은 것. KFA는 박주호의 폭로를 왜곡된 주장이라고 주장하며 법적 대응까지 검토하겠다고 밝혔다. KFA와 박주호 사이의 갈등을 본 축구인들은 저마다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다. 박지성 전북현대 디렉터는 한국에서 축구를 시작했고 아직도 축구라는 분야에 있다. 하지만 우리가 이것밖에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다 라며 KFA를 향한 실망감을 이야기했다. 한편 18일 서울 송파구 롯데월드타워에서 열린 FC7-Eleven with K리그 곱하기 산리오 캐릭터즈 팝업 스토어 사전 오픈 행사에 참여한 박주호는 공식적으로 KFA로부터 연락 온 것은 없다 라고 밝혔고 이후 KFA가 법적 조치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소식이 들려왔다. 3. 데스크 칼럼, 사퇴론에 침묵하는 정몽규 축협 회장. 대한축구 협회가 나보다 더 경험 많고 뛰어난 감독을 선임하면 내 이름이 거론될 일은 없을 것이다. 울산 팬들은 걱정 안 해도 된다. 6월 30일 홍명보 감독의 인터뷰 발언이다. 이제 나는 없다. 대한민국 축구만 생각한다. 그로부터 정확히 10일 후 홍명보 감독은 대표팀 감독을 수락하면서 이같이 말했다. 딱 열흘이었다. 홍 감독이 자신의 약속을 손바닥 뒤집듯 번복하는 데 걸린 시간이었다. 울산 HD를 응원하던 축구팬의 마음도 이때 무너졌다.
대한축구협회, 협회는 지난 13일 이사회 승인을 통해 홍명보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을 공식 선임했다고 발표했다. 선임 과정은 일사천리였다. 협회는 지난 7일 대표팀 새 사령탑으로 홍명보 감독 내정 사실을 공개했고, 지난 10에서 12일 남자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 건으로 연 2024년 4차 이사회에서 서면 결의를 실시해 승인했다. 언뜻 큰 문제는 없어 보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홍명보 감독 선임에 대한 여론은 악화일로다. 홍명보 감독의 번복에 대한 불만에서 시작된 비판은 협회의 비정상적인 감독 선임 과정까지 이어졌다. 그러더니 홍명보 감독의 지도력에 대한 불신이 나왔고, 2014년 브라질 월드컵 당시 상대 분석 미흡, 선수 기용 문제를 거론하며 걷잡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 내부 폭로도 나왔다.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한 박주호 해설위원은 협회의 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이 투명하지도 또 공정하지도 않았다고 주장했다. 그러자 협회는 보란듯이 박주호 해설위원에 대해 법적 대응을 예고하며 불씨를 키웠다. 협회 대응에 축구계 내부에선 비판이 쏟아졌다. 이동국은 누구보다 노력한 사람, 박주호, 한테 이런 단어, 법적 대응은 아니다, 며 강하게 쓴소리했다. 이영표, 박지성, 조원희 등 다른 축구 인사들도 하나같이 박주호를 두둔하며 협회를 향해 날을 세웠다. 결국 이임생 협회 기술총괄이사와 홍명보 감독이 언론 앞에 섰지만 의혹을 해소하기에는 무리였다. 그러자 정부가 나섰다. 감독 선임 사태를 들여다보겠다는 것이다. 문체부 관계자 또한 그동안 자율성을 존중했다면서도 부적절한 부분이 있는지 들여다보겠다고 밝혔다. 올해부터 협회는 정부 유관기관으로 포함돼 문체부의 일반 감사가 가능하다. 특히 유인촌 문체부 장관은 엄정하고 투명한 조사를 주문했다. 정치권에선 국정감사에 홍명보 감독 등 관계자를 출석시키겠다고 말한다. 일각에선 협회에 투입되는 300억 원 규모의 예산을 삭감해야 한다고 경고했다. 이 같은 상황에도 협회는 수습조차 못하고 있다. 최종 결정권자인 정몽규 회장은 묵묵부답이다. 수장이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는 사이 축구계의 갈등도 깊어지고 있다. 축구팬조차 더 이상 협회를 신뢰하지도 않는다. 오죽하면 한국 축구의 전설인 박지성 전북 현대 디렉터조차 결국 회장 스스로 선택해야 한다 며 수장으로서의 책임감을 요구했을 정도다. 축구팬은 더 이상 침묵하는 다수가 아니다. 이들은 주먹구구식 감독 선임과 체계적이지 못한 대표팀 운영을 원치 않는다고 말한다. 한나라의 대표팀을 믿고 맡길 감독이라면 선임 과정부터 투명하고 공정해야 한다는 것이다. 최소한 왜 그 홍명보를 대표팀 감독으로 선임했는지를 축구팬이 알 만큼 공정하고 객관적인 명분을 제시해야 한다. 정몽규 회장이 직접 나서 설명해야 하는 이유다.